안녕하세요. 가흥부동산입니다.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제천시 백운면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작고 어, 아담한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요, 아직 비닐을 제거하지 않은 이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 땅은 백삼십오 평이고요. 지목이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주변에 주택이, 전원주택이 몇 채가 있는데요. 그 마을에 낀 그런 땅은 아니고 약간 벗어난 위치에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오셔서 큰 간섭 받지 않으시고 외롭지 않게 주택을 지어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이쪽은 주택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전기라든지 수도 이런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위성으로 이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요, 약간 안쪽으로 뾰족하게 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이 향을 보시면은 동남향으로 집을 지시면 아주 따뜻한 주택으로 사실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이 땅은요, 백삼십오 평이고요. 계획관리구 전입니다. 도로에 이렇게 인접해 있고 도로보다도 많이 꺼지지 않고 여기에다 성토를 하지 않아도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이것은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땅 전체의 상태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뒤쪽으로는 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산으로 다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어서 공기도 아주 맑고 조용한 그런 위치에 있는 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다 추수가 끝나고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주위에 푸릇푸릇한 그런 멋은 별로 없는데요. 여기는 공기가 아주 좋은 곳으로 보시면 되고요. 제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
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땅이 더 넓어요. 넓어 보이거든요. 현장에 오시면 꼭 이쪽으로 오셔서 한번 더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셔서 경계 측량을 뭐 그닥 할 필요는 없는데, 주택을 지으실 것 같으면 꼭 경계 측량을 하셔서 음, 내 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쪽으로 들어와서요, 이렇게 도로 쪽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바로 정면에 지금 해가 떠 있어 가지고 눈이 약간 보시는데요. 그쪽이 남쪽으로 보시면 됩니다. 여기는 지목이 전이고요. 백삼십오 평입니다. 백삼십오 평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되는 그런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. 바로 앞쪽에는 저렇게 주택이 있는데 뭐 한두 채 정도는 이웃 삼아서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외롭지 않게. 그러면 이 땅을 제가 도로 쪽으로, 지금 나가는 쪽이 남쪽이거든요. 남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한 번 더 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 앞에 어, 아직 비닐을 벗기지 않은 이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. 아주 땅이 괜찮아요. 좋아요. 집 아담하게 지으시고 노년의 생활을 힐링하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땅으로 보입니다. 큰 부담 갖지 않으시고요. 그럼 이 땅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